안녕하세요, 코인붐입니다. 오늘은 옥토 신규 업데이트 된 사항에 대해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좀 잘 보시고 숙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옥토 트위터 공식 announce를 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보상을 주고 싶습니다. 하이퍼리퀴드 그리고 스팟 트레이더 옥토 앱을 통해서 하이퍼리퀴드 spot market에서 다음 1개월 동안 모든 거래 활동으로 하이프 토큰 플러스 옥토 포인트를 획득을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옥토 앱을 통해 하이퍼리퀴드 spot market 거래를 하면 되고요. 제가 어제 영상에 올려드렸고, 보시면 스팟 거래 기준입니다. 스팟 거래. 스팟 거래시 뭐냐? 현물 거래입니다. 선물은 포함하지 않다라고 연락을 받았고요. 그래서 하이프 토큰 획득을 할 수가 있고, 거래 활동에 따라 월 말에 airdrop이 되고, 정확하게 하이프 코인 자체가 airdrop 되는 시기는 3월 20일입니다. 끝나는 거는 3월 16일 날 끝나고요. 3월 20일 날 하이프 코인이 지갑으로 airdrop이 된다라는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옥토 포인트 획득, 매주 금요일 적립 캠페인은 매주 금요일 날 옥토는 저희가 이때까지 적립을 받았잖아요. 근데 2월 15일 날 이제 하이퍼 POL이 끝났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선물 거래로는 포인트가 적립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그냥 돈 버는 용도로만 사용을 하시고, 파밍, 스팟, 현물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캠페인은 3월 16일 날 종료가 돼요. 3월 16일 날 종료가 되고, 그리고 참고사항에서는 기존 옥토 포인트 보유자를 위해 특별한 하이프 키티를 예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관 전용 이렇게 해서 되어 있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는 기존에 이제 포인트를 모아놨잖아요. 그 포인트 모아둔 사람들 기준으로 했었을 때 하이퍼리퀴드 코인을 airdrop을 해준다, 그 말이랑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그럼 어떻게 해야 옥토 포인트를 많이 받을 수 있고 하이퍼리퀴드 코인을 많이 airdrop을 받을 수 있는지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텐데, 이게 이제 파밍하는 방법이에요. 보시면 이제 스팟 거래에 들어가셔서 여기 이제 퓨처가 있고 스팟 거래가 있잖아요. 퓨처가 이제 저희가 선물 거래하는 거고, 스팟이 이제 현물 거래하는 거잖아요. 여기 이제 돈을 입금을 합니다. 월렛에서 트레이드 들어가서 스팟 지갑으로 돈을 넣어요. 예, 그리고 난 다음에 그냥 사고팔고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수수료가 0.0336이에요. 요거를 계산을 하게 되면 자, 내가 10,000불을 한번 사고 팔아 볼게요. 10,000불 곱하기 0.0336이잖아요. 그러면 336원의 수수료가 나가요. 이걸 이제 곱하기 두 번, 한번 사고 팔고 하면은 672원이 수수료로 나가게 됩니다. 이 수수료가 뭘로 환산이 되냐? 포인트로 환산이 됩니다. 그리고 이 포인트가 또 하이프코인을 airdrop 받는데 기준으로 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사고팔고를 많이 하셔야 되는데 금액 변동성이 적은 걸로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 금액 변동이 거의 잘 없는 거 실시간으로 올라갈 때는 상관없어요. 금액 변동이 실시간 이렇게 상승하고 있을 때는 계속 사고팔고 사고팔고 해도 됩니다. 큰 손해를 안 봐요. 얘가 상승할 때는. 왜냐면 현물 기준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코인이라는 게 하락을 할 수도 있잖아요. 하락을 할 때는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게 되면 조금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금액 변동이 최대한 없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프코인이랑 비트코인 두 개로만 하고 있어요. 근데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준은 비트코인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비트코인을 현물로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게 되면 수수료를 최대한 많이 낸 기준으로 포인트가 환산이 될 것 같고, 이 포인트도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하이프코인 airdrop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선물 거래보다는 현물 거래를 기준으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하이퍼리퀴드, 이게 이제 한국 사이트예요. 여기 보면은 이제 뭐라고 나와 있냐면 옥토 하이퍼리퀴드 spot launching 관련 이벤트 상세 이렇게 되어 있고, 하이프코인 airdrop 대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대상에 뭐라고 적혀 있냐? 옥토포인트 홀더, 저희는 다 홀더가 되겠죠. 그리고 옥토에서 스팟 트레이더 기등, 스팟 트레이딩을 한 사람들 기준으로 하이프코인을 airdrop을 받을 수 있다. 일단 저희는 지금까지 옥토포인트를 파밍을 했기 때문에 많이 적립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다 하이퍼리퀴드 코인을 airdrop을 받을 수 있다. 3월 20일 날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몇 개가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굉장히 훌륭하지 않습니까? 예, 훌륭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좀 해보자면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옥토 지갑에서 현물 거래만 해당이 됩니다. 스팟 거래 포인트는 파밍 기능 가능해요. 사고팔고 사고팔고 가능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수료를 최대한 많이 내는 겁니다. 최대한 많이. 수익까지 보면서 수수료를 많이 내면 정말 최고겠죠. 근데 그게 쉽지는 않으니까 결론은 이제 그 금액 변동이 적은 비트코인으로 사고팔고 사고팔고 그냥 무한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기간 2월 17일부터 3월 16일까지 포인트는 매주 금요일날 적립이 되고요. 하이프코인 airdrop 같은 경우는 3월 2일날 일괄 지급이 됩니다. 이거 기대돼요. 어떻게 airdrop이 될지 모르겠고, 만약에 이 airdrop 기준으로 좀 괜찮게 airdrop이 되면은 제가 또 따로 하이프코인 airdrop 이벤트를 또 추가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ambassador니까. 자, 그리고 시즌2 지금 저희가 시즌 이게 어떻게 됐냐면 지금 시즌 1 있고요. 그 다음에 Hyper Fuel 지금 이것까지 됐잖아요. 시즌 1 때 트레이딩 했었던 사람들은 수익 많이 받아갔고요. 포인트. 그 다음에 두 번째 Hyper Fuel. 저희가 했었던 게 2월 15일 날 끝난 게 뭐냐면 이 Hyper Fuel이에요. 하이퍼리퀴드랑 옥토랑 이렇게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옥토에서 선물 거래한 사람들의 포인트 많이 받아갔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시즌 2가 월 말에 오픈이 되는데 여기는 중요한 게 있어요. 선물 트레이딩 플러스 퀘스트입니다. 이 두 가지를 통해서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어요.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건 이제 2월 말에 오픈을 한다고 하니까 선물 거래는 그때까지 좀 미뤄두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뭘 하셔야 되냐면 요거 하셔야 돼요. 기존에 하이퍼퓨엘 했었을 때는 포인트만 줬어요. 맞잖아요. 포인트만 줬잖아요. 근데 지금은 뭐가 추가가 됐어요? 하이프코인이 추가가 됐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물 거래하는 것보다 더 많은 수수료를 이 스팟 거래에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선물 거래보다 리스크가 적습니다. 현물 거래는. 왜냐면 금액이 이게 변동성이 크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을 가지고 사고팔고 사고팔고 그냥 무한으로 반복하는 거예요. 시간 될 때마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손해를 봤다. 내 원금에 대해서 손해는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다시 조금 장기간으로 가지고 있다가 또 4848 하고 그렇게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비트코인 기준으로는 그 가격 변동이 크게 많이 없어가지고요. 그냥 무한으로 할 수 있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 현물 거래가, 아니, 선물 거래가 아닙니다. 지금은 선물 거래는 2월 말 오픈되면 제가 추가적으로 영상에 만들 거고요. 지금은 현물 거래, 스팟 거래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현물 같은 경우는 그냥 그것만 하면 돼요. 그 수익 좀 떨어진다 코인들이, 그럼 숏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정리된 내용은 이 정도까지 정리되고, 추가적으로 제가 몇 가지 또 질문을 그 재단에다가 해놨어요. 추가적인 사항이 나오게 되면 그 여러분들에게 또 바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